명언을 담는 지혜의 그릇, 휴먼바라기입니다. 오늘은 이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탈무드에서 도움이 되는 지혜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이별을 겪을 때 그는 자신의 심장이 부러져 있다고 느낀다. 그러나 그것은 곧 새로운 심장이 자리 잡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것이다. 이별은 매우 아픈 일이지만 그것은 새로운 변화와 기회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다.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때로는 이전의 것을 놓아줘야 할 때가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게 마련이다. 불이 나면 불이 꺼지기 전까지는 불을 끌 수 없다. 이별 후에는 마음속의 아픔이 끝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불이 지나치게 뜨거워지면 손을 대기 어렵듯 이별 후에도 아픔을 지나치게 감추려 하지 말고 참을성 있게 시간을 가져야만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다. 그러니 이별의 아픔을 없애기 위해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 이별은 닫힌 문을 열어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기회의 문이다. 어떤 일이 끝나거나 끝나야 할 때 그것이 얼마나 아픈 일이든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만들어준다. 새로운 문을 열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고 불안감을 느끼게 하지만 새롭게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일이기도 하다. 따라서 이별이 당장은 당황스럽게 여겨지지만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씩씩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비밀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여줘야 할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사람에게 보여줘야 한다. 이별을 겪으면서 때때로 가장 아픈 부분 중 하나는 서로에게 보였던 모든 것들을 모두 다시 되돌려야 한다는 점이다. 비밀이나 깊은 내면의 것들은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보여주어야 한다. 이별을 마주할 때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남아야 한다. 흰 양털을 빼앗긴 양은 초췌해지고 어둡고 추운 곳에서 흰 양털을 입은 양은 편안해진다. 이별이 언제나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이별은 언제나 힘든 것이지만 때로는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준다. 양털을 입은 양과 같이 이별을 통해 더 편안한 상황으로 나아갈 수도 있다. 이별 후에는 마치 양털을 빼앗긴 양처럼 상처받고 힘들어지고 더 이상 상대방에게서 보호받을 수 없고 외로움과 고통을 겪게 된다. 하지만 다시 양털을 입은 양처럼 새로운 사람이나 다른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면 이전에 느꼈던 상처와 아픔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새로운 것으로부터 안도와 안정감을 찾을 수 있게 된다.
마음의 문을 닫으면 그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다른 모든 사람들을 문 밖에 두게 된다. 이별을 겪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닫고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게 된다. 마음의 문을 닫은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자신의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만든다. 마음의 문을 닫은 사람은 곁에 있는 사람들의 존재를 느끼지 못하고 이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게 된다. 마음의 문을 닫은 채로 있게 된다면 서로 간의 관계가 얼어붙고 소통이 단절되고 고립될 수 있다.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 나가야 됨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앞에 떨어진 콩 한 알을 쫓으면 뒤에 따라오는 콩은 잡을 수 없다. 이별 후 잊지 못할 상대방의 기억에 사로잡혀 지나친 슬픔에 빠져 있지 말아야 한다. 지나간 것들에 쏟을 시간과 에너지를 새로운 좋은 인연과 새로운 경험을 하는 일에 쏟아야 한다. 모든 것은 자신의 시간이 있다. 봄은 다가올 것이고 추운 겨울은 지나갈 것이다. 추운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처럼 이별로 인한 슬픔과 아픔은 지나갈 것이며 더 나은 순간이 찾아올 것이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 모든 것은 변화하고 지나가게 마련이다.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믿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기다리면서 여유를 가져야 한다. 무릎길을 가는 자는 어느 날 도착할 것이다. 길을 가는 자가 언젠가는 도착하는 것처럼 이별 후에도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기회와 행복이 찾아올 것이다. 죽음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소중하다. 이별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 더욱 소중하다. 이별은 아픈 경험이지만 그만큼 사랑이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해준다. 죽음이 있기 때문에 삶이 더욱 소중하듯 이별이 있기 때문에 사랑의 가치가 더욱 높아진다. 이별이라는 경험을 통해 우리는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 강을 건너려면 한 발짝씩 물을 밟아야 한다. 이별 후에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차분하고 조심스럽게 걸어가야 한다. 강을 건너려면 한 발씩 물을 밟듯이 이별 후에도 단계적으로 나아가며 꼼꼼하게 준비하고 차분하게 행동해야 한다. 새로운 인연을 찾거나 새로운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급하지 않고 차근차근 준비하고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 지금까지 휴먼바라기가 이별에 대한 지혜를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